안창일목사의 초 간단 구약이야기. 임마누엘 성도 여러분, 레위기 말씀 잘 읽으셨을 줄로 압니다. 이제 오늘은 민수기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이후 시내산에서 11개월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거하심을 상징하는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아울러 성막에서 섬길 제사장들이 세워졌고 또한 성막에서 드려질 제사 제도도 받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 가나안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광야길로 나가도록 인도하십니다. 민수기라는 명칭은 백성의 수를 기록하는 인구 조사에 기초합니다. 하지만 히브리 명칭은 베미드바르, 광야에서입니다. 이스라엘이 시내산을 출발하여 가나안 경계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38년의 광야 생활과 여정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내산에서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는 며칠이 걸리지 않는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능력을 경험했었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그들의 불신앙과 불순종, 원망과 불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스라엘은 출애굽 시간부터 시작된 40년 광야 생활을 유리하며 지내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의 몫인 것이죠. 또한 주님이 우리 삶의 목적을 가지고 이끄시지만 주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와 모습에 의하여 우리가 어떠한 길을 걷게 되는지가 바뀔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은 언제나 어디서나 믿음과 순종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민수기에는 1장과 26장 두 번의 인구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는 광야 세대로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싸움에 나갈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계수합니다. 그러나 13장과 14장에서 보듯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듣고 가나안 정복을 거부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고 광야에서 모두 죽어야 했습니다.
26장의 두 번째 인구조사는 정복세대로 역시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계수합니다. 이들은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가나안을 정복하게 되죠. 흥미로운 것은 1장과 26장에 나오는 인구의 그 수가 거의 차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의 성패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력이나 힘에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비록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불성실하였지만 그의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백성들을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민수기는 지형적, 시간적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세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장부터 10장 10절까지는 시내 광야에서 약속의 땅을 향한 출발을 준비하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10장 11절부터 20장 13절은 마침내 시내산에서 출발하여 가데스까지의 그 여정을 기록합니다. 38년 광야의 삶은 여기에 모두 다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장 14절부터 36장은 가데스로부터 모세가 마지막 설교를 하게 되는 모압 평지의 느보산까지 여정을 기록합니다. 주목할 것은 20장의 서두 그리고 말미에 모세의 누이 미리암의 죽음과 형 아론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의 죽음은 상징적으로 이제 광야를 유리하던 광야 세대는 끝났고 약속의 땅을 얻게 되는 정복 세대로 완전히 그 주도권이 넘어갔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내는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광야는 확실히 위험하고 힘든 길이지만 그러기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걸어가야만 하는 길인 것이죠. 성도는 광야 같은 인생길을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